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처음처럼 해서 조금 데리고 온 꽃들 구근들이 있는데요. 키우기 알아보면서요. 또 이렇게 분갈이 할 수 있는 거는 하고요. 또 키우기도 좀 알아볼게요. 요거 이뻐서 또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아이고 참, 요즘 이뻐요. 데려다 놓은 거를 언니들이 이쁘다고 또 요렇게 해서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요거 하나 있어요. <laughs> 요것도 달라고 달라고 하셨는데, 아, 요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laughs> 제가 해서 요거 하나 이렇게 두고 있네요. <laughs> 자, 항상 말씀드렸어요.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 빠르게 해볼게요. 지금 일부 사장님들은 이거 분갈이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온도 너무 빨라요. 이거 10도에서 20도 사이에 들어온 분갈이 해야 돼요. 그래서 10월 달까지 그냥 꽃을 보시는데요. 잎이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자, 잎을 따실 때 뭐 여러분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으시겠지만, 물론 제 경험으로서는요. 여기 여름 동안 안 자더니 여기 이제 잠을 자요. 여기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다 이렇게 저 남아 있잖아요. 이 거칠거칠한 거. 여기가 매끈하게 되려고 하면은요, 아주 완전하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걸 이렇게 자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 그러면 얘가 말라요. 이게 말라가지고 제라늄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건드리면 똑 떨어지는데, 얘는 말라가지고 여기에 끝까지 그냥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제거를 하다 보면 옆에 게 막 떨어져서 나와요. 그래가지고 깔끔하게 안 돼요. 여기 구근이, 여기 잎이 모양이. 그래서 이거를 제거하실 때 큰 잎을 좀 제거해 줘야 되거든요. 되도록이면 아래 거를 제거해 주세요. 자, 여기를 붙잡고 요거를요, 이렇게 바짝 해서 똑소리 나도록 떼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깔끔하게. 그리고 털고 하는 거는요, 조금 더 있다 하세요. 빨라요, 이거요. 지금 온도가 씨클라멘이 여름에 너무 더워갖고 잠을 자잖아요. 이 시원할 때 피는 꽃이에요. 그래서 얘는 거실에서 못 키워요. 거실에서 키우면 한두 달에 있다가 얘가 죽어요. 왜 그렇죠? 거실이 27도 막 이 정도 돼요. 보통 보면은 난방을 하고 막 이렇게 되면은요. 그러면은 얘는 27도 정도면은 못 견뎌 갖고 잠을 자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거실에서는 얘를 못 키우고요. 베란다. 근데 이제 이렇게 확장된 거실 있죠. 그런 거에서도 문을 많이 열어 놓으시고 선선하게 되는데, 그런 데서 얘가 잘 자라요. 그리고 얘는 추위가요, 영상 3도 이상이면 꽃이 잘 펴요. 그 이하로만 안 떨어지면 꽃이 굉장히 잘 피거든요. 작년에 키울 때 보면 살짝 얼어 막 0도로 이렇게 떨어져 갖고 잎이 살짝 이렇게 울퉁말퉁 했는데도 죽지 않고 꽃을 피우는 아이예요. 그래서 3도 이상만 두시면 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워주고요. 이게 햇볕이 많지 않아도 잘 자라는 꽃이에요. 반그늘에서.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잎을 다 이만큼 따서요. 또 일부 꽃가게 하시는 사장님들은 꽃을 판매하시는 게 전문이라서 이렇게 저처럼 키워보지는 않아서 약간 좀 그런 게 좀 서투르신 분도 계셔요. 그런 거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저는 이제 요거 키워보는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밑에다 란석을 이렇게 채우고요. 이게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이렇게 따주세요. 수평을 이루게. 이거는 뭐 흙을 버려도 되고요. 여기에다 그냥 이대로 놔둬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면 위에가 요만큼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자, 흙을 파내세요. 이렇게 흙이 구근이 나오도록 잘 살고 있어요. 이거 한 11월 정도 돼야 분갈이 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이제 창문을 닫을 때 있죠. 고를 때까지 이거 잘 자라요. 그때까지 꽃을 화려하게 예쁘게 보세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해갖고 구근이 보이게끔 요렇게 해주세요. 잎을 따시고 잎 많이 따야 돼요. 자, 요렇게 해갖고 보이죠? 요렇게. 자, 보이면 여기에서요 조금 눌러요. 이렇게 흔들거리잖아요. 요렇게. 자, 요렇게 흔들거리니까 조금 요렇게 누르시고, 여기가 이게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여기가 조금 낮아요. 그죠? 흙을 조금 더 채워주세요. 여기 떼어낸 거 있죠? 그거를 아래. 왜 그러냐면은 이게 통풍이 바람이 불잖아요. 여기가 이게 구근이 이 테두리를 더 위로 올라가게끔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누르세요. 이렇게. 자, 밑에 그거 채우고 이렇게 누르시고, 자, 누르니까 어때요? 요렇게 됐어요. 여기에다가 이거 그냥 놔두면 호스로 물 주면 이게 또 흙이 튀어가지고 지저분해요. 여기에다가 마사로 요렇게 복토해 주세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리고 영양제 올려주세요. 스마트 코트 한 20알 정도 하고요. 자, 이렇게 해갖고 자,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요즘 포커스 PK 그 N이 질소가 빠져있는 거 있죠? 그거를 쳐줘도 되냐고 이러시는데 꼭 이거 같이 넣어야 돼요. 왜 그런 거니? 그 PK 영양제는 꽃이 피고 위에 떨어지지 않고 이런 건데 이게 자라야 되거든요. 이게 자라면서 이게 되기 때문에 이 영양제를 꼭 써야 돼요. 이거 안 써도 되냐고 질문이 있으신 분 계시는데 요거는 자라는 성분이 없어요. 꽃이 피는 데만 영향이 있어요. 가실 열리고 양파, 뿌리 이런 거에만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라면서 꽃이 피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꼭 이 알갱이 영양제 써주셔야 돼요. 이거 스마트 코트로요. 같이 그래서 사용하는 거예요. 이것만 써도 돼요 하시는 분도 질문이 있으셨어요. 같이 써야 돼요. 없으신 분은 그냥 이 알갱이 영양제만 쓰셔도 돼요. 이 알갱이 영양제에 영양소가 다 들어있어요. 요즘 상사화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석산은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상사화는 아직이에요. 자, 요게 분홍 상사화인데요. 요게 가격을 제가 안 적어 갖고 왔는데 이게 아마 2만원어치로 제가 지금 저기가 되거든요. 여러 가지가 좀 있어요. 상사가 종류가 6가지인가 이렇게 있어요. 거기 가격대가 한 알에 뭐 좀 틀려요. 가격이 좀 달라요. 요번 주 영상을 좀 참고해 주세요. 요거는 그 옆에 나가는 고름 분홍이에요. 둘, 넷. 개당이 6,000원인가요? 이게? 아우, 헷갈리네. 5,000원인가요? 요 금액을 안 적어 갖고 왔어요, 제가. 자, 요렇게 해서 5알 단위로 요렇게 판매가 되거든요. 요렇게 5알을 갖고 왔는데요. 노지에 심어도 되는데 제가 저기 할게요. 화분에다가 일단 심어 볼게요. 요거 왜 그런 거니? 지금 노지에 심을 때가 마땅치가 않아요. 근데 화분에 이렇게 심으면 이게 꽃이 빨리 필 수가 있거든요. 자, 요거. 자, 요렇게 해갖고 놔요. 일단 화분에 요렇게 해서 뿌리 이거 자르거나 건드리지 않고요. 그냥 심어요. 이렇게 해서 자, 이게 한 알 플러스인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6알이 왔어요. 자, 봅시다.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2만원으로 알고 왔어요. 자, 요렇게 해서 넣으세요, 일단. 자, 넣고 흙은 요거 이제 겨울에 제가 나중에 꽃을 보고 그 노지에 심어줄 거예요. 그래서 임시로 요렇게 화분에다 심어요, 제가. 화분에 심으시는 분은 조금 좀 이렇게 큰 걸로 이렇게 심으세요. 왜냐면 화분 월동도 가능한데 너무 작은 거에 심으면 안 돼요. 요렇게 요거 지금 20cm 화분이잖아요. 요렇게 심으면 안 되고 아주 큰 거에 이렇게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아주 큰 거에 이렇게 심어 가지고 안쪽으로 심으세요. 화분 안쪽으로. 그렇게 심으면 월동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이게. 자, 노지 월동이 잘 됩니다. 노지에 심을 때도요, 깊게 파고 이 뿌리 부분에서 깊게 파고 할 때, 이렇게 할 때 자리 잡을 때 이렇게 조금 빼올리세요. 위로. 요렇게 해서 빼올리게 되면 어때요? 이게 그 저기가 바짝 서겠죠. 반듯하게. 뿌리가 아까 그 뿌리 그 해놓은 거 있죠. 요렇게 조금 빼올리듯이 요렇게 해가지고서 바깥에 흙을 이렇게 채워주면 되는데요. 흙은 보일 듯 말 듯 요렇게 채워주면 돼요. 요러면 이제 꽃이 쫙 이제 필 거예요. 자, 벌써 하면 피는 것도 있고 이런데, 자, 이렇게 해갖고요. 뿌리가 알차게 잘 되면 잘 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반그늘에 두시는데 빨리 보시려고 하시면 햇볕에 두면 빨리 올라와요, 이게. 자, 요렇게 된 상태에서 영양제를 꼭 올려야 돼요. 영양제 힘이 있어야지 얘가 빨리 올라와요. 자, 이렇게 한 20, 30알. 자, 요렇게 해서 올려주세요. 이게 요 화분에서 키운다고 할 때도 이렇게 영양제를 올려야 돼요. 그래야지 영양제 힘으로 빨리 커요. 자, 물을 듬뿍 주고요. 다음 물 줄 때는 화분이 이게 너무 많이 주면 구근식물들은 잘 안 자라요. 자, 언제 주죠? 이만큼 말라 들어갔을 때, 절반 정도 이하로 이렇게 말라 들어갔을 때. 요즘에는 한 3일에서 5일에 한 번 주면 되는데, 만약에 혹시 베란다에서 키우실 분이 계신다고 하면 5일에 한 번 정도 줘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 여기에 요즘 이제 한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주거든요. 제가 물을 화초들 이틀에 한 번씩 매일 주다 요즘 이틀에 한 번씩 줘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3일에서 5일 흙이 덜어봐서 절반 정도 이렇게 말랐을 때 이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요. 조금 더 흙을 얹었으면 좋겠어요. 이름이요? 차이나 스노우볼이랍니다. 하얀 꽃이 이렇게 피는데요. 지금 피는 거는요, 계절 감각을 잊고 피는 거예요. 봄에 피어요. 고데마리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제가 봄에 선물 받았던 거. 그런 거랑 꽃이 비슷한데요. 꼭 수국꽃처럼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월동이 돼요. 요게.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요거를 이제 빼보면은요, 요렇게 생겼어요. <laughs> 흙이 쩔어져 가지고 요렇게 있는데요. 자, 이게 노지에 심으실 때, 자, 요렇게 위에 있죠. 위에 요렇게 이 월동이 되기 때문에 노지에 심으실 분은 심으세요. 저는 화분에 심어요. 노지에 지금 자리를 잡기가 조금 좀 어려워요. 지금 꽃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화분에 심는데 요렇게 요 정도만 털고 심으세요. 노지에 심으실 때 이거 다 안 털어도 돼요. 나무기 때문에 이게 부패가 돼도 뿌리가 밑으로 활성화가 돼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해갖고 요렇게 심으시면 되는데요. 자, 흙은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 이게 키가 좀 커요. 지금은 작지만 키가 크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배치해서 이렇게 심어주세요. 자, 저는 이렇게 1년 내년 봄까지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한번 키워 볼게요. 자, 이렇게 해갖고 조금 좀 눌러도 돼요. 배수 잘 되는 흙으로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해주시면 돼요. 차이나 스노우볼이고요. 흑앵초가 이렇게 입고가 됐는데 15,000원이에요. 자, 이게 15,000원인데 밥이 너무 좋아요. 보통 뭐 15,000원, 올 봄에 13,000원 뭐 이렇게 판매했던 게 정말로 작아갖고 요거 하나였었거든요. 예전에 제가 한 촉, 요거 딱 요렇게 한 촉, 한 뿌리 있죠. 요거를 한번 키워본 적이 있는데 밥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 지금 분갈이 못해요. 이거 추석 세고 해드릴게요. 지금 조금 아직 더위가 남아가지고 너무 더워요. 이것도 겨울꽃이기 때문에 조금 추울 때 하는 게 좋아요. 요거 추석 세고 제가 분갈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근데 이제 밑에 요렇게 해서 흙을 좀 채웠고요. 여기 위에 있죠. 요거 여기를 조금 요렇게 걷어내세요. 요래 가지고서 한 보름 정도만 요렇게 키우고 계세요. 자, 요렇게 해갖고 흙을 밑에 넣을 때는 요렇게, 자, 밑에 요렇게 흙을 넣었잖아요. 요걸 요렇게 넣어 보시고 조금 올라올 수 있도록 여기 목대 있는 부분이 기존 이게 여기 화분 밑으로 쑥 들어가 있었잖아요. 자, 요렇게 해서 바깥에만 채워주세요. 바깥에 흙을 채우고 언제요? 추석 세고 약간 좀 쌀쌀할 때 해야 앵초들은 잘 살아요. 왜냐면 여름에 봄에 아주 일찍 피는 꽃이라 추위를 좋아하는 꽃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아직 그냥 추울 때 털어야지 잘 살아요. 더울 때보다. 아주 그냥 쌀쌀할 때 20도 이하로 요렇게 내려갈 때 털어야지 요게 잘 살아요. 아직 낮에는 중분 아직 더워요. 아마 남부도 아마 더울 거예요. 요렇게 해서 키우고 계세요. 나중에 분갈이 올려드릴게요.
석산인데요. 옆에 꽃 나가죠. 지금 피고 있어요. 요거 올해 갖다 심은 거예요. 요것도. 근데 하나는 안 올라오고 요렇게 올라오고 있고, 이게 석산인지 상사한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 저기 좀 한번 보세요. 장소 한번 보시라고요. 햇살이 지금 11시쯤인데 여기 잠깐 들어와요. 한 1시간? 요렇게 들어오는데 큰 나무 밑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한 1시간 들어오는데 꽃 피어요. 요렇게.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 밑에 뿌리 제거를 안 하기 때문에 깊게 파가지고요. 한 줄로 쭉 심는 게 좋아요. 저는 그냥 이게 한 줄로 안 심고 그냥 여기저기 이렇게 심어놨는데, 한 줄로 심어야지만이 이게 나중에 구분하기가 좋아요. 줄을 이렇게 고를 이렇게 딱 파잖아요. 그러면 한 줄씩 마늘 심듯이 요렇게 그렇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했는데 요쪽에 상사화가 좀 있어요. 요쪽으로. 근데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좀 보세요. 요렇게 여기 보이고 있죠? <laughs> 보이고는 있는데 안 올라오고 있어요. 석산을 화분에서 키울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요거 사장님께 요렇게 다섯 알 얻어왔어요. 이렇게 보통 크기가 이렇게 큰데 제가 요거 얻어온 거라 요건 좀 잔잔한 거 좀 골라왔어요. 이렇게 <laughs> 요 세 개는 평균 사이즈가 요 정도로 돼요. 이 사이즈가 좋아요. 가격이 700원씩이에요. 10구에 7,000원씩 가요. 이렇게요. 보통 5,000원에 세 구가 들어있었잖아요. 그런 거 이제 뭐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세 구에 5,000원씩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10구니까 7개가 더 가잖아요. 2,000원 더 주면. 자, 그래서 하는데 노지에 심으시는 분은 그냥 요렇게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렇게 심고요. 화분에서 이게 꽃 햇볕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화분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지 않을 꽃을 피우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지금 이 주택에 20몇 년째 <laughs> 살고 있어가지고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꽃을 잘 안 키워보잖아요. 그래서 이게 햇볕이 많이 필요한 그런 꽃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키울 수 있다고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이거를 뿌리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자르지 말고 그냥 넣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갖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상한 뿌리 있죠. 그런 거는 좀 제거를 좀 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해갖고 자, 이 월동 굉장히 잘 돼요. 저기 꽃이 지고 나면 파랗게 저기가 올라와요. 초기. 자, 요렇게 해서 5개 요렇게 넣었어요. 자, 배수 잘 되는 흙으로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있으면서, 자, 요렇게 하면서요. 이거를 빼 올리시면서 이렇게 흔들어야 돼요. 밑에 아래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빼 올리면서 뿌리가 쭉 뻗게 되겠죠. 밑으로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밑에다가 구근을 심을 때 흙을 조금만 넣고 밑에 아래에서 이렇게 빼 올리시다시피 요 하면 촉이 올라온 거예요. 이게 꽃대가요. 이게. 자, 이렇게 해갖고 살짝 빼 올리다시피 요렇게 해서 심어 보세요. 이게 피면 이뻐요. 이게 그 화분에서도 잘 키우지 않을까 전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햇살이 많이 필요 없이 이렇게 자라는 식물이에요. 겨울에 잎이 초록초록하게 있어요. 자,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물 줘요. 물 듬뿍 주고 구근식물은 똑같아요. 키우기가. 전체적으로 화분의 흙이 절반 정도 마르면 주면 돼요. 근데 꽃이 필 때는 겉흙이 마르면 주세요. 이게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아까 보신 것처럼 꽃이 피잖아요. 그러면은 겉흙이 마른 다음에 듬뿍듬뿍 주시고, 꽃이 지고 이제 잎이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천천히 주셔도 돼요. 이거를 물이 화분에 3분의 1이나 절반 정도 말랐을 때 구근식물은 요렇게 관리하면 돼요. 비단 요 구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구근은 다 그렇게 관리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요거를 화분에다 요렇게 심어 봤어요. 이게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 주신 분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번 심어 봤고요. 자, 여기 위에 또 흙 저기 날려가니까 요렇게 약간 좀 할게요. 자, 요렇게 하고 영양제 주세요. 자, 알갱이 영양제 요렇게 해갖고 20알 정도 요렇게 바로 줘도 돼요. 얘네들은요. 구근 아이리스예요. 구근 아이리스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게 오면은요, 껍질도 까지도 마시고 요거는요 그대로 요렇게 풀러 가지고요. 보통 이제 신문지나 뭐 요렇게 해갖고 이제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요렇게 오면 균팡이 아웃을요, 한 방에 S나 균팡이 아웃을 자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요렇게 뿌리세요. 그래서 이제 그 넓은 저기 있죠. 플라스틱으로 된 바구니 같은 데다가 요렇게 해서 펼쳐서 놔두면 되는데, 또 흙이 이게 섞일 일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섞이게 되면, 그런데 가만히 여기 보시게 되면 밑에 있잖아요. 여기에가 곰팡이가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안에도 썰어요. 이거 안에도 쓰는데 이거 침지를 해도 되지만 요렇게 밑에 부분으로 요렇게. 그래가지고서 그늘에서 하루 말리세요. 이걸 하루 말려가지고 요렇게 있죠. 요렇게 여기다 요렇게 담아가지고 바짝 마른 다음에요. 요렇게 해서 이름표 잘 해갖고 요렇게 해서 보관을 하세요. 이거 10월에 심어야 돼요. 지금 심으면 빨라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보관하고 있으시면 제가 10월에 요거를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때 따라오시면 돼요. 중부는 저랑 같이 따라오시면 되고요. 남부는 저보다 한 열흘에서 보름 더 늦게 심으면 돼요. 자, 요거 그렇게 하실게요. 요게 색감이 많아요. 저 옆에 그 그림 나가죠? 그림 그 올라가는데 번호랑 그렇게 있어요. 그림 그 올려드리면 되는데 가격이요. 이게 제가 600원으로 알고 있는데 10알에 6,000원인데 11알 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이 금액을 안 써갖고 이렇게 왔어요. 이제 600원이 지금 쉽고 이거 한 가지만 가격이 좀 세요. 이거 1,000원짜리 요거 캐서린 호치킨 요렇게 생겼는데 이게 그 옆에 사진 나가죠. 너무 이뻐요. 이게 4번. 이거 예전에 제가 몇 알 갖고 와서 한번 꼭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너무 환상적으로 이렇게 피어요. 저는 화분에 심을 거거든요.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도 그때 이렇게 그 오면 되는데 노지에요. 자리를 햇볕이 잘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그 다른 꽃을 심지 않는 곳 있죠. 그런 데다가 심으시면 이거 여름에 안 캐도 돼요. 그런데 이제 다른 꽃을 심으시려고 하면은 여름에 캐서 보관해도 돼요. 그럴 때는 두 줄로 요렇게 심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요렇게. 그때 심을 때 요거 자세하게 설명 드릴게요. 순천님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잘 키우겠습니다. 자, 요거 가지고 왔어요. 이번 주에 새로 신상으로 들어온 그 육종이요. 요렇게 6개 옆에 꽃그림 띄워드릴게요. 자, 요것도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초록 생수에다가 30분 정도 침지를 할 수도 있고요. 침지하실 때는 한 뚜껑 정도 넣으세요. 물 한 바가지 요거 당길 정도로 해서, 그러니까 조금 좀 세게 침지를 하는 거예요. 식물에 주는 거보다. 자, 아니시면 요거 한 방에 S 있으시잖아요. 요거 이렇게 골고루 뿌리세요. 앞뒤로 요렇게 하셔서. 자, 이거 사용하실 때 꼭 흔들어서 하세요. 요렇게.
그렇게 침지를 하셔도 되고 요렇게 하셔도 돼요. 자, 이래가지고 바구니 같은데 플라스틱 바구니가 제일 좋아요. 요렇게 해가지고서 하고 여기에 잘 생겨요. 그런 것들이 요렇게 그 곰팡이가 이게 다 돼서 들어왔는데 그 안에 온 대로 그대로 보관하면 안 돼요. 요런 식으로 해갖고 바구니에 얹어가지고 그늘에 요거 조금 좀 양지에 햇볕에 말려도 돼요. 이렇게 뿌렸을 때는요. 이렇게 해서 하루에 이게 구근이 바짝 말라야 돼요. 말라가지고 바구니 같은 데 담아서요. 바람이 잘 통하는데 그늘에 보관하시면 돼요. 물이 안 튀기는데. 저렇게 보관하고 계시면 제가 요거 10월 말쯤에 심어야 되거든요. 그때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바크 하나 가지고 왔어요. 4,000원이에요. 자, 요거 죽엽 섞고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자, 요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야생화 전문 용토, 야생토, 처음처럼 해서 처음토 이렇게 불러요. 20리터 택배비 포함 5만, 방문하시면 45,000원 이렇게 나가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안에. 자, 이렇게 보면 안에 요거 사용해 보시라고 미르 몰약 하나 들어있어요. 요새 이제 이름이 초록생수로 나오죠. 요거 미르 몰약에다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좋은 거를 많이 넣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온 게 초록생수예요. 요거 미르 몰약을 기반으로 해서요. 자, 요거 하나 요렇게 서비스로 여기 안에 하나 들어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어때요? 입자도 한번 봐주세요. 요렇게. 예전에 이제 분재도 하시고 분재원도 하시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 사장님 배합률이요 정말 잘 돼 있어요. 크기 사이즈가 식물이 살아가는데 잘 맞도록 요렇게 잘 돼 있고요. 요런 거는 저곡토예요. 요런 거 저곡토. 요런 거는 중성을 성격이 띠기 때문에 까만 거 모든 식물한테 요게 잘 살아가요. 그리고 요건 녹소토예요. 노란 거. 요거는 약산성이에요. 기호는 pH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요 약산성은 철쭉, 동백, 앵초 뭐 요런 것들이 잘 살아요. 요런 거에. 그리고 또 요게 경석이라 그래서요. 요렇게 들어있죠. 경석. 요 경석은 굉장히 가벼워요. 요거는 공기를 여기 함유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공기를 다 함유하고 있어요. 이 경석은 특히 무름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많이 해요. 화분 안에서 그 여름에 막 덥잖아요. 화분 속이 막 뜨거워지잖아요. 그럴 때 열 이런 것도 좀 많이 식혀주는 요런 역할을 하고요. 여러 가지 작용을 해요. 이 경석이. 그리고 란석이 들어있고요.
동생사가 들어있어요. 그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흙이 섞어져 있어서 이렇게 해서 5가지가 섞어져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전체가 다 화산재 분출물이에요. 일본에서 화산재가 이렇게 나오면은 그거를 크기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들어오는 건데 이게 다 기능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5가지가 잘 혼합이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요 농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제가 한 포 이렇게 갖고 왔고요. 다이충을 다 써서 다이충을 하나 갖고 왔어요. 다이충 120ml는 15,000원이고요. 요거는 450이죠. 480이면 거의 4배거든요. 그래서 요게 큰 거를 저는 갖고 와요. 큰 사이즈를. 국화에 진딧물이 좀 생기더라고요. 여기 진딧물. 저는 한 번 치면 잘 들어요. 자, 요 가격은 38,000원이고요. 국화에 진딧물이 생겨서 한번 뿌렸어요. 이렇게 싹 없어졌죠. 여기 막 개미가 요 진딧물이 있었는데 여기 요렇게 까맣게 된 건 죽은 거예요. 이렇게 새까맣게 되면 죽은 거예요. 아주 여기에 조금 좀 있었는데 한번 치고 그냥 싹 없어졌어요. 이렇게 잘 들어요. 저는 이렇게 치면. 오늘은요, 처음처럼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온 거 키우기 알아보면서 이렇게 언박싱 해봤어요. 꽃은 별로 없고 요즘 이제 이렇게 구근 식물들이 이렇게 많은 편입니다. 참고로 하셔가지고요, 다른 분도 경험담도 이렇게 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 감사합니다. 꽃피는 하우스입니다.